박찬욱 감독의 신작 아가씨의 하정우가 날렵한 몸매를 위해 최근 10kg을 감량했다고 합니다. 영화 아가씨는 1930년대 한국과 일본을 배경으로 막대한 유산을 상속받게 된 귀족 아가씨와 아가씨의 재산을 노리는 사기꾼 백작의 이야기를 그리게 됩니다. 사기꾼 백작 역을 맡은 하정우는 섹시하고 날렵한 몸을 위해 꾸준한 식이요법과 운동을 병행해 10kg을 줄였답니다. 관계자는 지난 수년간 가장 날씬한 몸매를 갖춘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그는 다이어트와 함께 1930년대 일본어를 완벽하게 발음하기 위해 두 달간 집중적인 강습을 받았다고 합니다. 하정우는 오는 15일 아가씨의 일본 크랭크인을 앞두고 이번 주말 출국할 예정입니다.